그죠? 그 다윗이, 그 다윗이 구약에서는 내가 볼 때 아브라함 일 등, 다윗 이 등 꼭 맞는지 모르지만, 근데 그게 어떻게 그게 정했냐면 마태복음 일 장 일 절을 열었더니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가, 그래서 내가 그렇게 아브라함 일 등, 다윗 이 등. 두 번째, 아브라함이 인간이 하나님께 드린 것 중에 가장 귀한 독자 이삭을 하나님께 드려요. 그러니까 희생의 대명사가 아브라함이고, 두 번째 다윗은 자기가 평생의 전쟁에서 얻은 재물을 다 들여서 하나님의 성전을 지어요. 그, 그래서 그게 두 명이 이제 나온 것 같아서, 그 다윗이 그 말 속에 자꾸 속상하다 죽겠다 이런 말을 하시더니 칠십 살에 죽더라고. 아우, 다윗이 제 설교를 한 번만 들었으면 절대 뭔 말을 안 했을 텐데, 그, 그, 그런 말 안 했을 텐데, 그죠? 어, 그래서 저는 그런 말 쓰면은 그냥 바로 발전기금, 사실은 벌금인데 천 원을 받아서 버릇을 고쳐놔 버려요. 제가 제, 우리 교인들은 제 주변에 있는 사람들 주로 그렇게 해요. 두 번째, 라헬이, 라헬이, 라헬이 그거 참 신기해요. 자기 아버지가 라반이거든, 그죠? 어, 그러니까 저 야곱의 장인이 라반이란 말이요. 그 딸이 라헬이고 라헬이 야곱의 마누라잖아. 걔가 이뻐. 그런데 지 아버지 드라빔을 훔쳐갖고 가요. 그죠, 그죠? 그 왜 그랬나 몰라. 차라리 아빠 그거 다 주세요. 아빠 나 그거 주세요. 그랬으면 저 아버지가 줬을까 안 줬을까? 줬겠지. 그러니까 그냥 달라고 해서 가져가지 그걸 왜 훔쳐갔을까? 예. 그러니까 그 야, 라반이 열받아가지고 내가 이놈 이제 라반은 누가 훔쳐간 줄 알고 야곱이, 그러니까 내 이놈 들키기만 하면 죽여버린다고 다 뒤졌는데 다행히 라, 그 라헬이 그거를 자기 안장 밑에다가 앉았는데 막 뒤지는데 마침 그때 그 여자들 한, 한 달에 한 번씩 오는 거 있잖아, 그지? 그, 그걸 핑계를 대는 거. 아빠 미안해요, 저 지금 생리 중이라 못 일어나요. 그래가지고 안 들켰어, 그지? 예, 그런데 어, 이 여자가 이쁘고 애를 못 낳아, 애를. 그러니까 막 열받아가지고 내 여종 줄 테니까 어? 아들을 하나 낳게 해주라 하고는 막 거기서 뭐라고 하냐면 내가 죽겠다고 또 그런 말 하더니 애 낳다 죽어요 또. 예, 그래서 제가 지금 이렇게 살면서 이렇게 여자들 보면 남자도 마찬가지고 이렇게 막 얘기할 때 막 인상 쓰는 분 있잖아, 그죠? 그죠? 인상 썼다가 안 쓰면 되고 썼다 안 쓰면 이게 수십 년이니까 인상 쓴 거기에 주름살이 생기더라고. 맞아, 틀려?
아, 그래서 내가 이제 여자들 이쁜데 인상 쓰면 잠깐! 인상 쓰지 마세요. 인상 쓰면 앞으로 발전기금 천 원 받겠습니다. 갖고 인상을 안 쓰게 만들어. 요지는 뭐냐? 아, 뭐가 중요하다? 조금, 조금이 중요하다. 그 중요함을 알고 조그만한 것도 잘못 없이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 그렇지. 이제 그 눈이 열리면 성경을 보는 게 확 달라지는데, 잘 보세요. 이사야, 예레미야, 아, 이분들은요 진짜로 훌륭한 분입니다. 이분들은요 왜 훌륭하냐? 예수님 라인이야. 어, 어, 어. 이사야는 왜 예수님 라인이냐? 이사야가 한 말 중에 이런 어마무지한 말을 해요. 이사야서 칠 장 십사 절에 어떻게 인간이 저런 말을 할 수 있는지. 이거는 인간이 할 수 있는 말이 아니야. 자, 시작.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징조로 너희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가만, 가만있어. 뭐, 뭐가 잉태를 해서 처녀가 뭐를 해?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임마누엘. 여러분, 이게 이제 이사야가 한 말이지만 누가 주신 말씀이요? 그러면 여러분 솔직하게 처녀가 잉태할 수 있어요? 그죠? 처녀가 잉태했다는 말은 뭔 말이요? 바람 피웠다 그 말이지. 그런데 어떻게 저 말을 인간이 할 수 있을까? 이제 이런 말을 바둑으로 치자면 신의 한 수 같은 말이라 그 말이에요. 근데 진짜 그 말대로 됐어요, 안 됐어요? 됐죠, 됐죠. 그렇죠? 됐죠. 그러니까 믿음의 사람에게 나타나는 특징이 많은데 그 중에 하나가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나님이 하시면 그걸 믿고 순종하더라는 거예요. 오오오오. 자, 이렇게 보세요. 그냥 여러분은 가만히 있을 때 저분은 막 아멘 이러죠. 저런 분이 역사를 이뤄내 이제 저런. 오오오오오오. 어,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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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아니요, 아니요. 저거 작은 일이지만 저거는 엄청 좋은 일이에요. 제가 얘기했잖아요. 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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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음에는 몰랐어요. 의식도 없었고 그냥 내 나름 깨달은 대로 목회를 한 거야. 근데 어느 날 사십여 년 목회를 하고 뒤돌아보니까 우리 교회 출신 중에는 치매 환자가 없어. 오, 신기해, 신기해. 어, 내가 그렇게 심방을 가도 아이고 목사님이 세상에 어떻게 오셨어요 이러지. 아저씨는 누구요? 없어. 이런 사람 없어. 없어.
오, 한 명도 없어 지금까지. 그래서 왜 우리 교인들은 치매가 안 걸릴까 하다가 보니까 이렇게 웃잖아. 이렇게, 이렇게 웃죠, 그죠? 두 번째, 제가 자꾸 말씀을 네 박자로 또 이렇게 자꾸 논리를 가르치죠. 그러니까 네 박자 논리가 살아있는데 미쳤다? 그 말이 되는 소리를, 치매가 왔다 말이 되는 소리를 해봐. 아, 이게 저는 몰랐는데 굉장히 좋은. 그러니까 어쨌든 지금 여러분은 오늘 신기한 영적 보약을 잡수는 거요. 그렇지, 그렇지. 이봐, 여기는 하는데 왜 거기는 가만히 이렇게 팔, 팔짱 끼고 있냐고. 어? 그렇게 하지 말라고 지금 얘기하면 말귀를 알아듣고 그냥 하면 왜 그러냐? 잘 봐요. 그냥 뭐 돈 드는 것도 아니잖아. 기왕 했는데 아멘 아멘. 이, 이런 분들은 대개 약을 안 먹어. 근데 다 웃을 때 이런 분들 대개 약 먹어. 내가 그것도 알아냈다니까. 예. 그러니까 웃을 때 웃음을 웃지 못하는 사람들이 약 먹는단 말이야. 왜? 호르몬이 안 나와. 호르몬이. 할렐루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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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자, 이런 예언. 하나님이 노아에게 방주를 만들어라. 그거는요 말도 안 되는 말입니다. 무슨 방주를 만들어. 그냥 돛담배나 만들면 몰라도. 맞아요, 틀려요? 그런데 길이가 백삼십팔 미터란 말이요. 어? 그걸 무슨 수로, 무슨, 아이고 하나님 말 같은 얘기를 하세요. 그거는 불가능해요. 그거는요 서기 이천 년 이후에 얘기하세요. 그때는 이제 뭐 얼마든지 만들 거예요. 이래야 되는데 그냥 하나님 말씀하면 뭔맨 아멘. 그런데 진짜로 홍수가 나가지고 방주에 탄 여덟 식구만 구원을 받잖아. 성경을 보면 꼭 말이 되는 말만 있는 게 아니고 말도 안 되는 말이 하나님 말씀 속에 막 나온다니까. 처녀가 뭐를 해요? 잉태를 해. 잉태를. 예. 노아 홍수도 역사 속에 한 번 있는 일이고, 이거 처녀가 잉태한 것도 한 번 있는 일이야. 그러면 이 긴 역사에 한 번 있는 일도 믿고 순종하는 사람은 대단하지. 할렐루야. 예. 자, 이 예레미야도 또 왜 위대하냐? 이 예레미야 마태복음 이 장 십칠 절을 가보세요. 마태복음 이 장 십칠 절 시작. 선지자 예레미야로 말씀하신 바 라마에서 슬퍼하며 크게 통곡하는 소리가 들리니 라헬이 그 자식을 위하여 애곡한 것이라. 그가 자식이 없으므로 위로받기를 거절하였도다 함이. 아, 그런데 보세요. 똑같은 수준의 예언인데 하, 여러분은 그런 것까지는 모를 거야. 그러니까 여기 와서 은혜를 받지 알면 뭐 그냥 받지 몰라고 여기까지 와서 바꿨어. 보세요. 이사야도 진짜 예언이고 훌륭하죠. 예레미야도 진짜. 그런데 예언이 이사야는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 예수님 난다는 예언을 하는데 예레미야는 왜 예수님 때문에 헤롯이 두 살 밑에 애들 다 죽이잖아, 남자들을. 그 슬픈 예언을 예레미야가 했으니 이거는 이거는 예언치고 무슨 예언? 기쁜 예언이고 이건 예언치고 무슨 예언? 아, 그래서 예레미야는 눈물의 선지자예요. 그래서 예레미야는 눈물의 선지자예요. 나쁘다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예레미야는 선지자는 선지자인데 항상 뭐하는 선지자예요? 아버지, 아버지, 이런 선지자야. 에? 그러니까 좋다 나쁘다는 얘기가 아니고 그냥 그렇다. 근데 여러분 가만히 보면요, 은혜 받는데 이런 은혜가, 이런 은혜가 물론 울었다 웃었다 그것도 좋지만 안 울고 안, 울, 안 울고 안 웃는 것도 그, 그, 그렇지만 웃고 받는 게 낫고 울고 받는 게 낫까? 어? 어, 제가 지금 저도 어떻게 할까? 저도 사실은 많이 울, 울기도 하거든요. 그런데 어, 우는 것보다 웃는 게 나을 것 같아서 될 수도 있으면 웃어 내가. 예, 이제 울을 때는 딱 언제 우냐? 고난주간하고 회개할 때만 울어. 응, 응. 예, 그러니까 저는 <laughs> 예레미야는 훌륭한데 약간 좀 제 체질하고는 좀 잘 안 맞는 것 같아요. 왜? 라마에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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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가? 어? 슬퍼. 나는 이런 단어를 별로 안 좋아해. 기뻐. 이런 단어를 좋아해. 할렐루야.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아니, 슬픔 속에도 하나님의 역사가 있고 기쁨 속에도 하나님의 역사가 있지만 어떤 게 낫겠어? 그렇지. 나는 뭐 옳다 그렇다가 아니라 그냥 내 체질은 그냥 그냥 모르겠어. 나는 그냥 이런 식으로 가다가 나중에 그냥 수십 년 후에 죽을 때도 웃고 죽을 것 같아요, 그냥. 예. 어, 어, 어떻게 안 죽고? 그렇지. 여러분, 슬프게 죽는 게 나아, 기쁘게 죽는 게 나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냥 하여튼 나중에 죽을 때도 <laughs> 이래야지. 아, 이고 오, 이건 아닌 것 같아서 그래. 이해가 됐죠? 나쁘다는 건 아닙니다. 그냥 그렇다 그 말이죠. 자, 그리고 쫄쫄쫄 지나서 드디어 우리 예수님이 딱 나옵니다. 이런 예언을 통해서 예수님이 나왔는데, 자, 마태복음 사 장 십칠 절을 봅니다. 마태복음 사 장 십칠 절 시작. 이때부터 예수님께서 비로소 전파에 가라사대 뭐 해라? 회개하라. 전국이. 자, 그만.
자, 여러분은 저 성경 구절을 많이 읽었을 거예요. 많이 들었을 거예요. 그런데 요런 건 잘 못 느꼈을 거예요. 이때부터. 그러면 그 이전에는 그랬다는 거요? 안 했다는 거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 이전에는 똑같은 예수님이신데 안 하다가 언제부터? 이때부터 뭐 해라? 회개하라. 그렇지. 그때가 마태복음 사 장 십칠 절이란 말이에요. 마태복음 사 장 십칠 절. 그러면 사 장 십칠 절 이때부터 들어가기 전에 뭘 했냐? 마태복음 사 장 일 절로 가봐. 일 절. 마태복음 사 장 일 절 시작. 그때에 예수께서 뭐에 이끌리어? 성령이 이끌려 마귀에게 뭘 받으러? 시험을 받으러 어디로 가? 광야로 가사 사십 일 밤낮으로 뭐 하신 후에 금식하신 후에 뭐 하신지라. 자, 질문. 예수님이 사십 일 뭐 했어요? 금식했어요? 그러면 질문. 예수님은 사십 일 금식하기 전이나 금식한 후나 영성이 똑같다, 다를 거다? 예수님도. 자, 한번 손 들어보세요. 예수님은 예수님이니까 그까짓 거 금식기도 하나 안 하나 똑같다? 아니다. 예수님도 다를 것 같다. 둘 중에 하나. 예수님은 금식 하나 안 하나 똑같다. 음. 손 내리시고 예수님도 다를 것 같다. 다르다. 이래서 교파가 나뉘는 거예요. 어? 어. 똑같다 장로교회, 다르다 장로교회. 어. <laughs> 뭔 말인지 확 알지요? 자, 그러면 똑같다는 사람은 똑같다고 생각을 하니까 똑같다. 아, 무슨 뭐 예수님이 금식했다고 해서 능력이 세지고 뭐 안 했다고 해서 능력이 약해지고 그래. 예수님인데 예수님은 똑같아. 일리가 있어. 안 그려. 아무리 예수님이라도 그렇지. 기도를 하는 거고 안 하는 거 똑같으면 말이 안 되지. 그것도 또 일리가 있어. 그렇지, 그렇지? 자, 그러면 이제 보세요. 그러면 이 금식을 하기 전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은 마태복음 삼 장 십육 절을 가봐. 마태복음 삼 장 십육 절 시작. 예수님께서 세례를 침례를 받으시고 곧 물에서 올라오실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 자기의 임하심을 보시더니 하늘로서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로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자, 저 성령이 예수님에게 임재하지 않았다면 예수님이 사십 일 금식기도 들어가셨을까 안 들어가셨을까? 자, 그러면 다시 또 다시 성령이 임하거나 안 하거나 예수님은 사십 일 금식기도 하셨을 거다? 아니다. 저게 성령 임하시지 않았으면 안 했을 거다. 둘 중에 하나. 예, 자, 사십 일을 어, 저 뭐야 성령 임하거나 안 하거나 예수님은 사십 일 금식기도 들어갔을 거다. 어, 어. 아니다. 예수님도 저렇게 안 하면 안 들어가셨을 거다. 어, 이제 교파가 한쪽으로 쏠려가네. 이제 어, 한쪽으로 쏠려가. 자, 물론 저는 다 믿어요. 이쪽도 저쪽도. 그런데 제가 아까 처음에 서론에 뭔, 뭔 차이를 알았다고 그랬지? 그렇지, 그렇지. 조금의 차이. 그러면 잘 봐봐요. 마태복음, 마태복음 삼 장 십육 절에서 성령이 임하고 사 장 일 절에서 금식을 하고 사 장 십칠 절에서 복음을 전파해요. 이게 순서적으로 연관성이 있다고 어쨌든 저는 그렇게 한번 봐봤어. 예, 그러니까 예수님은 똑같은 예수님이지만 사십 일을 뭐 하고 나니까 금식, 저 성령이 임하고 나니까 사십 일을 금식하고 나니까 그때부터 복음을 전파하는 그런 역사가 어, 나타난데, 자, 오늘 우리 같으면, 우리 같으면 성령 받지 않고 사십 일 금식하나 안 하나 우리 인간 같으면 같을까 다를까? 확실히 인간은 다르지. 예, 자, 그러면 인간도 주님처럼 똑같다 아니다? 인간은 다르다. 다시 한번 손 들어봐. 인간도 주님처럼 똑같다. 손 내리시고, 인간은 주님하고 확실히 다르다. 어, 손 내리시고. 근데 이번에 아까 손든 사람은 조금 신학적으로 점검을 해야 될 사람이야. 어, 그 말을 바꾸면 인간도 똑같으니까 우리는 기도하나 안 하나 그냥 똑같다. 그건 아니지. 우리는 확실히 뭘 해야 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우리는 뭘 해야 돼요? 그 증거를 대드릴게. 마가복음 구 장 이십팔 절을 가봐. 마가복음 구 장 이십팔 절 시작. 집에 들어가심에 제자들이 종용이 묻자오되 우리는 어찌하여 능히 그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였나이까? 이르시되 기도 외에 다른 것으로는 이런 유가 나갈. 그러니까 저 제자들이 기도했다면 귀신이 나갔다 안 나갔다? 나갔다. 안 나간 이유는 뭘 안 해서? 아, 그러니까 우리는 기도했을 때와 안 했을 때가 같다 다르다. 그러니까 우리는 기도해야 된다 안 해야 된다? 이제 그거는 확실하지. 아, 우리는 기도할 때와 안 할 때가 다르다. 그럼 문제는 예수님도 기도할 때와 안 할 때가 같냐 다르냐 그 얘기예요. 자, 확실하게 우리는 기도할 때와 안 할 때가 다른데 예수님은 예수님은 기도할 때나 안 할 때나 같다. 예수님도 다를 것 같다. 자, 요건 이제 다시 손 들어봐. 삥 돌아서. 자, 뭔 말인지는 이제 감이 와 가지. 예, 예, 예. 자, 다시 손 들어봅니다. 우리는 기도할 때와 안 할 때가 같다 다르다. 그렇지. 묻습니다. 우리는 기도할 때와 안 할 때가 같다.
다르다. 그렇지, 그렇지. 예수님은 기도할 때나 안 할 때나 같다. 그렇지. 예수님도 다르다. 어, 이봐, 이봐. 어, 어, 이게 제가 오해를 하면 저 사람은 왜 지금 예수님에 대해서 그렇게 할 수도 있는데 내가 오해를 하려는 게 아니라 한번 따져보려고 그러는 거예요. 뭐를? 자, 봐봐요. 마태복음 사 장 오 절을 가봐. 마태복음 사 장 오 절 시작. 이에 마귀가 예수님을 거룩한 성으로 데려다가 성전 꼭대기에 세우고 가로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뭐 해라? 뛰어내려라. 기록하시되 저가 너희를 위하여 그 사자들 명하시리니 저희가 손으로 너를 받들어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게 하리로다 하셨느니라. 자, 어쨌든 마귀가 예수님을 성전 꼭대기에 세우고 뭐 해라? 뛰어내려라. 그때 일단 확실히 예수님은 뛰었어, 안 뛰었어? 그렇지. 그러니까 무조건 뛰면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그런데 이제 문제가 뭐냐면 만약에 저때 주님이 뛰었으면 예수님이니까 괜찮았을 거다. 예수님도 죽었을 거다. 어, 좀 뜨끔하지, 그지? 어, 자, 자, 한번 이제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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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아, 예수님은 뛰어도 괜찮을 거다. 아니다. 예수님도 뛰었으면 죽었을지도 모른다. 둘 중에 하나. 자, 예수님이니까 뛰어도 괜찮을 거다. 어, 손 내리시고, 아니다. 예수님도 뛰면 죽었을지도 모른다. 여기서 이제 심각한 교단이 나뉘는 거예요. 여기서 심각한 교단이 나뉘는 거야. 그런데 저는, 저는 심정으로 말하자면 우리 예수님은 어떻게 해도 괜찮을 분이다라고 믿고 싶어. 내 심정으로 말하면 그건 심정일 뿐이고, 실제로 보니까 예수님도 뛰면 안 된다. 그렇게 말하고 싶어. 이성으로는. 심정으로는 예수님은 뭘 하셔도 괜찮다 이렇게 말하고 싶고, 이성으로는 아무리 예수님이라도 그래. 자, 말을 바꿔서 예수님을 에덴 동산에 두셨다면 예수님은 선악과를 먹어도 될까 안 될까? 어? 자, 예수님은 하와는 먹으면 안 되지만 예수님은 먹어도 된다? 아니다. 예수님도 먹으면 안 된다. 자, 둘 중에 하나. 어. 자, 자, 어. 예수님은 먹어도 된다.
예. 예수님은 먹어, 예수님도 먹으면 안 된다. 어, 어, 이봐, 이봐, 이봐. 어, 이제 교파가 한쪽으로 쏠려가고 있어요. <laughs> 그런데, 그런데 예수님은 무조건 예수님이니까 옳다. 나는 백 퍼센트 그렇게 믿어. 그러지만 무조건 예수님이니까 옳다 그 말도 맞지만 예수님처럼 살으니까 옳다 그 말도 맞다고 하고 싶어서 그래. 그러니까 예수님이야, 예수님인데 사는 거 보니까 그냥, 그냥 개판으로 살아. 예를 들어서 그런데 예수님이요, 그래도 우리는 좀 이상하지, 그지? 그지? 뭐, 뭔 말인지 알겠지? 말을 바꾸면 훌륭하다고만 훌륭한 게 아니라 훌륭함을 삶이 받쳐줘야 훌륭하다, 그 얘기하려는 거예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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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여기는 따로 서는데 집이는 지금 그 얘기를 못하고 있어. 어, 죄송해. 여기가, 거기가 인물은 여기보다 낫거든. 내가 여기서 볼 때는. 그런데 지금 머리가 안 받쳐주는 거야, 이건. 인물은 받쳐주는데. 그러니까 정신 차려봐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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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왜냐하면 제 설교는 그냥 건성으로 들으면 안 돼. 예, 왜냐하면 건성으로 들을 설교는 나는 좀 하기 싫어. 하, 하, 이렇게 감탄하는 설교를 좀 하고 싶어서 그래. 그치, 그치? 그렇지? 예, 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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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잘 보세요. 만약에 예수님이 저때 뛰었다면, 그냥 뛰었다면 천사가 받들었을까? 몸뚱아리가 그냥 높은 데 떨어져서 부서져서 돌아가셨을까? 에? 자, 그럼 이제 한번 손 들어봅시다. 어, 천사가 받들었을 거다. 어, 혼내리시고 몸뚱아리가 떨어져서 부서져서 돌아가셨을 거다. 이거는 이제 또 아까가 부흥하던 이번에 또 이번이 또 좀 달라지네. 자, 그런데 뭔 얘기를 하려고 그러냐? 예수님은 떡 다섯 개 물고기 두 마리 가지고 오병이어의 기적을 행했죠. 그렇죠? 오병이어의 기적을 행한 예수님이 마귀가 돌로 떡 만들어 먹으라는 건 안 했죠. 그러면 예수님이 돌로 떡 만들어 먹을 수 있어 없어? 있지. 예수님 뭐 하니까? 전능하니까. 그런데 왜 안 만들어 먹었을까? 에? 설계도에 없어? 어디는 설계도에 있어? 어, 저, 저런 걸 너무 나갔다 그러는 거예요 지금. 어, 어, 어. 자, 자, 자.
마귀 말이니까. 그렇지, 그렇지. 마귀 말이니까. 어, 그것도 일리가 있어. 근데 중요한 건 뭐냐? 잘 봐. 내가 세 가지 이유를 찾았는데, 떡이 떡이 되고 생선이 생선이 되는 건 원리적으로 맞아. 근데 돌이 떡 되면 원리적으로 안 맞아. 개판돼 버려 이게. 에? 원리적으로. 두 번째 중요한 게 뭐냐? 사탄의 말을 주님이 순종할 수가 없어. 어. 내가 네 말을 왜 듣냐 이 사탄아 물러가라 이러지. 어, 너 말이 참 지혜롭다. 내가 돌로 떡을 만들어 먹으마 이러면 뭐가 깨져버려? 그 음식이 깨져버리잖아. 그러니까 이놈 말이 이놈 말이 가만히 보면은 능력을 나타내는 게 아니라 예수님을 무너뜨리려고 하는 거야. 어, 어, 어. 돌로 떡 만들어 먹는 말은 원리에 안 맞는 기적을 행하라는 말이고, 두 번째는 내 말 들으라는 말이고, 그렇지. 더 중요한 게 뭐냐? 요겁니다. 하, 일단 예수님을 위해서 박수 한번 쳐주세요. 여러분은 이런 것까지는 상상도 못했을 거야. 그, 그러니까 내가 얘기해 주는 거야. 내가 지금까지 수많은 설교를 들었지만 이렇게 설교한 사람은 없어. 그냥 내가 혼자 전한 얘기야. 그러니까 내 말이 틀리면 나를 뭐라고 하지 말고 집이는 집이가 알아서야. 그냥 난 내가 깨달은 대로 얘기하는 거니까. 그 뭐냐? 요거야. 떡 다섯 개 물고기 두 마리로 오병이어 기적을 행하는 거는 군중을 위한 기적이야. 근데 돌로 떡 만들어 먹는 건 나를 위한 기적이야. 주님은 당신 자신을 위해서 말도 안 되는 기적과 능력을 행하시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야, 그러면 왜 그때 오병이어의 기적을 행했냐면 그때 설교가 좀 길었어. 그때 예수님 설교가 길어가지고 그냥 돌려보냈다가는 길에서 쓰러져 죽을 사람이 생길 것 같은 거야. 그러니까 내 새끼들을 뭐 할 수는 없다. 죽일 수는 없다. 그러니까 내가 뭐를 행해서라도, 기적을 행해서라도 내 새끼들을 살려야 된다. 그래서 오병이어가 나온 거야. 뭔 말인지 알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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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여러분은 내가 이쯤 얘기하면 막 여러분은 머릿속에서 막 팍팍팍팍 팍팍팍팍 정전기가 막 영적 성령의 스파크가 일어나면서 팍팍팍팍 깨달아야 될 게 뭐냐? 아! 내게 필요한 기적이 있다면 주님은 행하신다.
내게 필요한 기적이 있다면 주님은 행하신다. 시작. 조금 말을 늘리면 우리에게 필요한 기적이 있다면 주님은 행하신다. 할렐루야. 뭐를 행해서라도, 오병, 오병이어의 기적을 행해서라도, 뭐를 행해서라도, 노아 방주를 행해서라도, 뭐를 행해서 처녀를 잉태시켜서라도 우리를 보할 수만 있다면, 구원할 수만. 하, 진짜 주님을 위해서 박수가 나오지요? 내가 어, 트집을 안 잡히게 하려고 상당히, 그러니까 내 설교 트집 잡으려면 적어도 나보다는 더 똑똑해야 되거든. 예, 근데 내 설교 트집 잡은 네 트집이 맞는지 너도 점검을 해봐야 돼. 왜냐하면 네 설교도 많이 나와야 될 거 아니여. 어, 내 설교 트집 잡듯이 네 설교 트집 잡으면 너는 모르긴 해도 나보다 트집이 아마 어마무지하게 많을걸. 음, 음, 어, 왜냐하면 적어도 나를 트집 잡으려면 성경을 너는 백 독 이상은 했어야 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리고 부흥회를 적어도 제가요 고등학교 삼 학년 때부터 부흥회를 다녔어요. 어, 어, 어. 너는 언제부터 다녔냐? 너는 오라고도 안 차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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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너 우리 집에 와봐라. 책이 수만 권 있다, 수만 권. 어. 물론 다 읽은 건 아니야. 왜? 잘 들어. 처음에는 책을 잡으면 다 읽었어. 다 읽었어. 다 읽었어. 근데 언제부터는 읽을 필요가 없어. 왜? 책이 수준이 안 돼. 그러니까 지금 내가 책을 사서 다 읽을 정도 된 책은 어마무지하게 훌륭한 책이야. 왜? 나보다 못한 책을 내가 뭘로 읽고 있어. 어. 그 다 읽은 책 중에 하나가 이승만의 분노야. 다 읽었어. 다 읽었어. 어. 예, 예, 예. 자, 이제 다시 들어가 봅니다. 어.